2024년 9월 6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방콜 목사님의 사역이 20기가 시작됩니다. 20기 사역은 목사님께서 직접 관리하시는 케어라인입니다. 세밀한 신체 관리와 단백질 위주의 균형 잡힌 식단으로 육체가 강건하고 영 또한 강건해지기를 위함입니다. 지금까지 많은 팀원들이 이를 통하여 변해가고 있음을 눈으로 확인하였습니다. 나이가 들어 이런 케어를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. 이 기회가 주어졌을 때 케어라인에 집중하며 나의 육체를 아름답고 강건하게 하고 또 내면과 외면까지도 건강하게 바꾸어 나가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일로 통하여 배우자나 자녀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. 그리하여 저들의 삶도 나를 통하여 이 아름다운 사랑의 밥상을 통하여서 우리 가족 모두가 영과 육이 아름답게 변화되어 가길 기대합니다. 주님, 기회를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